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 오랜만에 부평 깡통시장입니까? 부평의 그 부평시장 야시장에 한번 가보려고, 예, 만포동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이쪽 라인은 그 뭐야, 그 토스트가 호떡 파는 데 있죠. 씨앗 호떡 파는 그 라인하고는, 예, 틀린 라인입니다. 그쪽 골목은 저 밑에 골목이고, 요거는 부평시장, 국제시장하고 가까운 그쪽 위에 윗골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포장마차 골목들이 이렇게 많아요. 자, 여기서 우회전으로 들어가면은 시장 나옵니다. 자, 다 튀기. 자, 이 라인 따라, 와, 딱 위에 보니 사람 많네. 저 위에 저가 그 깡통시장 가는 데입니다. 오늘 사람 일요일이 돼갖고 사람들 엄청 많은 건데요. 독도 새우면 새우. 자, 여기가 그 지금 앞에 부평시장, 예, 시장 간판 보입니다. 자, 이제 저 앞에 간판 보입니다. 저 앞에 간판이 바로 앞에 보이네요. 자, 이 골목에는 보니까, 예, 야외에 이렇게 그 밖에다가 뭐 테이블입니까? 테이블을 설치를 해가지고 밖에서 술을 드시는 분들이 많네요. 자, 여기가 그 야시장입니다. 아직 원래 7시 20분부터 한다고 되어 있더만 지금, 예, 아직 20분 안 됐는데 하네요.
저희 여기서 골라 어떤 거? 이거 맛있겠는데? 블루베리? 아, 이거 먹을까? 바나나 말고?
랍스타도 있고, 예, 랍스타. 닭껍질 튀김입니다. 아따, 문어 훈제구이입니다. 네.
아니, 우리 건너가서 올라가야지. 저기로 올라가면 안 돼요?
아직 좀 일찍 와가지고 그 가운데 요 보면 시간 되면 요 가운데도 그런 그 뭐 먹거리 파는 데가 가운데도 여기 막 들어서는데 제가 오늘 좀 일찍 와가지고 막 그 없네요. 자, 이거는 고로게 파.
아따, 또 튀김. 단술. 얘는 뭐죠? 아, 돼지 껍데기 같습니다. 돼지 껍데기.